아유, 지영님 안녕하세요.
네. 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니 근데 저 좀 황당해가지고 주차를 하셨는데 제가 내릴 공간 잠깐만, 저 내리지 말라는 얘기 맞죠? 차 안에 가, 가두려는 방금 컨텐츠인가요?
예. 이 정도면 될까요?
네, 이 정도면 아, 충분할 것 같습니다.
수빈 언니는 저 정도에서 낼 수 있는데.
아, 수비도 이 정도는 못 내려요. <laughs> 잠깐만.
<laughs> 네, 네.
네, 감사합니다. 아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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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핸드폰.
<laughs> 조심하십시오.
어머. 네. <laughs> 어머, 왜 이렇게 창피하냐. 저만 이런 거지. 약간 좀 추리한데. 좀 고급지게 하고 싶었는데. 알겠습니다. 네. 아, 아, 네.
니퉁님.
어, 네. 안녕하세요.
<laughs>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땅콩찐콩 또 폭신의 이렇게 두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니퉁 겸 개그우먼 김지영입니다. <laughs>
너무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.
아, 네. 아, 제가 약간 좀 한국말 하면 되게 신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 서울 토박입니다.
진짜요?
네. 저 이 동네에서 계속 살았어요.
어, 그러면 오늘 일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아, 아, 제가 원래 다른 사람들 보니까는 약간 집에서 촬영하시더라고요.
예. 예. 예.
근데 저는 또 할머니랑 같이 살아가지고 할머니가 좀 불편하실까봐.
예. 어, 불편한 모습도 찍고 싶었는데.
<laughs> 근데 할머니가 약간 꺼려해서 할머니가 시장 가서 좀 뭐 좀 사오라고 하는 김에 같이 좀 장 봐도 상관없는 거죠.
<laughs> 어, 장 보러 갑니까, 지금?
<laughs> 아니, 그게 아니, 아니, 할머니가 저 콩나물이랑 <laughs> 부추 좀 사다 달라고 약간 나가는 김에 아니, 장도 보고 또 할 게 몇 가지 진짜 있어요, 제가.
그럼 혼자 가시지, 왜 저를.
네, 또 이제 나간, 나간다고 내가 옷 입, 입으니까, 아, 내가 왜 이렇게 막 한국말이 서툴러지냐, 갑자기.
네.
<laughs> 아니, 얼마 전에 결혼식을 가서, 아, 뭐 축하해, 막 이러는데 그쪽 분이, 아니, 한국말 하시니까 오히려 어색하시네요라고. <laughs> 그래서 약간 좀 당황했거든요.
아,
오히려 약간, 아, 네, 맞아요. 약간 이렇게 얘기하는 게 더 편해요.
지영님, 죄송합니다만, 아까 전에 나이를 들었는데 너무나도 동안이어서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.
네. 네. 사실 <laughs> 여기가 공기가 생각보다 다른 동네보다 약간 외, 외곽 쪽에 있다 보니까는 공기가 좋거든요. 공기가 좋아서 그런 것 같습니다. <laughs> 저희 집이 또 산 쪽이라서. 네.
아, 언니도 산 쪽이십니까?
네, 산 쪽이에요.
저도 산 쪽이라서.
아니 근데 우리 집은 또 겨울 되면은 아, 춥네.
응, 응.
아, 추워. <laughs> 근데 여름에 또 시원하잖아. 그죠? 그게 장점.
예. 어, 지금도 전기장판 키고 자요, 저는. <laughs> 어, 진짜.
저도요. 이렇게 보니까는
어, 죄송합니다.
여기 일 등 당첨된 이력이 있어가지고 그러면은 그죠.
일 등을 노리고 가시는 겁니까?
일 등을 노리는데 이 등도 좋아요.
네, 한번 가보시죠.
아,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만 원어치 자동으로. 네.
혹시 여기 스피또도 있나요?
예, 있습니다.
아, 아 이거, 이거 당첨된 거.
그건 뭡니까 또?
이천 원 당첨된 거. <laughs> 이거 좀 교환하려고.
당첨되십시오.
네, 감사합니다. 여기 일 등 당첨된 적 있죠?
오십구 회.
그러네. 너무 가까운데. 이 등은 된 적이 몇 번 있어요.
아직 이건 없습니다.
아, 그럼 이 등이라도 노리겠습니다.
예, 오픈.
감사합니다. 골드를 주셔서. 아, 네. 대박 나세요, 사장님.
아, 근데 로또를 자주 하시는 <laughs> 편이세요?
아, 오천 원에서 만 오천 원 정도까지만 딱 구매하고 있어요.
응. 음, 근데 한 번이라도 당첨되신 적이 있습니까?
그러니까 오천 원 정도. <laughs> 오 등은 꾸준히 됐는데 아직 뭐 삼 등, 사 등 이런 거 없어. 아니, 그거를 왜 가슴 아프게 또 물어보시는지.
어, 잠깐만요.
아니, 아, 여기 니퉁 캐릭터가 여기 항상 이게 여기 핀을 꽂고 나오는데 겨울에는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갔다면 이제 또 봄이 왔으니까 좀 화사하게 바꿔야 되지 않나 싶어가지고.
아, 화사하게.
네. 색깔 어떤 게 더 예쁜지 좀 말씀해주세요.
어, 저는 이게 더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아, 별로시군요.
아, 이게? 아니, 골드, 아니, 골, 아, 괜찮아요.
<laughs> 응.
괜찮아요. 골드도 나쁘지 않아서. 어, 어, 잠깐만. 어, 색깔이 세 가지였어. 개수가 딱 세 개밖에 안 남거든요, 분명.
음.
많이 팔린다는 얘기인데. 괜찮죠? <laughs> 아니, 아니, 너무 크게 웃는 거야.
쉬는 날에 친구들 안 만나십니까?
친구들은 촬영할 때 만나니까는 이런 날은 좀 저만의 시간을 갖는 편이죠, 제가. 혹시 사주 같은 거 믿어요?
저 샤머니즘 환장합니다.
아, 저도요.
<laughs>
조그만 동기인데 옛날에 같이 이제 사주를 보러 간 적이 있는데 그 하시는 분께서 진짜 소름 끼치게 쫑고빠한테는 가족이랑 하면은 잘 될 거다.
네.
그리고 나는 외국 이름이 있으면은 잘 될 거라고 했어. 아, 진짜 나한테 딱 처음 보자는 말이 아니 외국에 사실 분이 왜 한국에 있냐고 나한테.
그러면은 베트남으로 <laughs> 가셔야 돼.
<laughs> 그러니까 나 그런 생각을 했는데.
죄송합니다만 건 한 시간을 걸었는데 시장이 안 나오네요.
네. 아, 시장은 지금 이미 이쪽 라인인데 지금 약간 너무 재밌다 보니까는 그냥 걷고 있어요.
왜, 왜 그러시죠?
그냥 심심했어. 이 동네에 개그맨들이 안 사니까 <laughs> 너무 고마워.
어, 죄송합니다만 시장을 빨리 가고 장을 보고.
네. 아, 장 그냥 나중에 제가 알아서 볼 테니까 우리 좀 그냥 걸어요. 아니, 왜냐면은 나 지금 너무 심심했고 친구들도 다 시집가고 나 혼자 남아가지고.
아, 베트남 친구들?
<laughs> 잠깐만. 필리핀이라고 수상했어.
아, 네.
저 필리핀 사람이에요. Kumusta kayo? Kumusta kayo?
그것은 무엇입니까?
네, 안녕하세요라는.
무슨
네. Mati ang Tagalog.
어.
이거는 죽어버려. 제가 올해는 약간 필리핀어를 약간 마스터하는 쪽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.
음.
왜냐면 다나카 선배나 이런 선배 보면은 사실 일본어를 좀 할 줄 알잖아요.
네. 네.
근데 저는 약간 그런 부분에서 약간 부족하지 않나 싶어서 지금 계속 차 타고 다니면서도 항상 필리핀어, 문장, 회화를 틀어놓으면서 이제 따라하면서 다니거든요.
아, 진짜 이렇게 진지하게 얘기하는데 <laughs> 왜 또 웃어요? 얘 또 왜 공사라는 거야, 또 못 지나가게. 이 동산 왜 이러냐.
어, 저, 지영님!
네?
죄송합니다만, 시장이 지금 여기 있는데.
<coughs> 어, 굳이 지금 약간 날씨도 좋은데 저렇게 그늘진 곳에 들어가고 싶지도 않고 나는 오랜만에 또 이제 피디님 왔으니까 걷고 싶어요. 어린이대공원까지 지금 생각하고 있는데
예? <laughs> 역사상 지금 최고로 많이 걷고 있습니다.
운동한 사람 다 그랬는데 뭐 이런 거 다 필요 없다. 아우! <laughs> 너무 시끄럽다. <laughs> 나 말하잖아요. 잠깐만. <laughs> 아니, 아, 여기 여기 차가 댕겨. 이거 시끄러울 것 같은데 좀 조용한 데 가서 얘기하시죠. 어, 벚꽃이다. 너무 예쁘다.
어, 근데 지영님, 남자친구가 안 계십니까?
네. 네, 안 계십니다. 좀 계셨으면 좋겠는데.
어, 이 벚꽃을 그러면은 저와 함께 보시는 거네요?
네.
<laughs>
진짜 처음 벚꽃 보러 오는.
진짜 저도 처음 보는데 지영님과 봐서 너무나도 행복합니다.
네.
<laughs>
네, 눈물이 고여 있으세요.
죄송합니다만 표정을 왜 그렇게.
아니, 광대가 튀어나와가지고 이렇게 하지 않으면. 어, 이거 흩날리는 거 사진 좀 찍어주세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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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, 예.
잠깐만, 이거 제가 무조건 스노우로 찍어가지고.
하나, 둘, 셋. 어. 근데 왜 혀를 내미십니까?
아니, 습관이, 습관이라서.
습관성 혀를
네, 피디님 여기 너무 좋지.
<laughs> 주셨습니다.
너무 예쁘다. 근데 날씨 너무 좋죠.
아, 예, 죄송합니다만 어디 가시는 겁니까, 근데?
저도 잘 모르겠어요. 그냥.
진짜 이렇게 계속 걸으실 예정이십니까?
던킨도넛 혹시 드실래요? 배고프시면? <laughs> 아니, 제가 사줄게요. 같이 좀 있었어요.
시간 때우기용으로 부르신 겁니까, 지금?
아니, 그런 건 아니고.
어, 여기 너무 예쁘다. 여기 한 번만 서주시면 안 되겠습니까? 헉! 너무 예쁘다. 벚꽃이 흩날리니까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. 아, 근데 너무 역광이네요. <laughs> 아, 역광이어서 죄송합니다. 엠비티아이가 무엇입니까?
저 아이엔티피.
아이면은 웬만하면 안 나오시던데 왜 이렇게 밖을 잘 돌아다니시죠?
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이제 나와야 되지 않나 싶어서, 안 그러면 진짜 얼굴이 정말 <laughs> 햇빛 안 받으면 너무 까매져가지고. 한 달에 한
웬만하면은 햇빛 받으면은 까매지는데 햇빛 안 받으시면 까매지.
너무 까, 나는 멜라닌 색소가 너무 많아서 잠 못 자면 까매지고 좀만 피곤해지면 더 까매지고, 나랑 친한 사람들은 이제 알아요. <laughs> 진짜, 진짜. 그래가지고 이렇게 또 햇빛 안 쬐주면 또 여기 눈 밑에 떨리고 막 그래가지고 아, 이렇게 눈물 나냐.
어. 어, 언니 그럼 햇빛 받으면은 하얘지십니까?
햇빛 받으면 환, 얼굴 환해 보이니까 아우 왜 이렇게 오토바이 타고 막.
폭신에 찍으실 때는 그쪽 지역으로 가시는 겁니까, 진짜로?
이제 어머니나 아버님 나올 때는 이제 천북에 가서 촬영을 하고,
어, 촬영 장소가 어딥니까?
거기 이제 저 남편이 역할하는 박형민 씨가 진짜 굴집을 해요. 일 호점 있고 이 호점이 있는데 이제 큰 데에서 이제 거의 대부분 촬영하는데 저번에는 진짜 단체가 와, 온다고 해서 저희가 가가지고 촬영도 하고 그랬어요. 진짜 이거 나, 나르고 한 거예요.
아, 진짜?
성공을. <laughs> 진짜 그날은 진짜 죽는 줄 알았어.
근데 죄송합니다만, 지영님.
네?
<laughs> 할머니 부추랑 콩나물은 어떻게?
놔줄, 놔주려고 하는 거라서 어차피 내가 안 먹는다고 하면 되는 거라.
아. <laughs> 이거 양아치네. <laughs> 지영님, 뭘 그렇게 보고 계십니까?
네. 네. 아니, 니나 감독님 오셨는데 여기 니나 빵이 있어가지고.
예.
나 근데 이거 진짜 내가 이 동네 살면서 처음 봤어요.
<laughs>
니나 빵이라고 짓진 않는데.
그러니까 저 이름으로 달린 거는 없는데, 우와.
근데 니나 빵이 도대체 어디 있는 거예요?
<laughs>
아니 근데 이 여기 건물에 도대체 니나 빵이 어디 있는 거야?
근데 진짜 어디 가십니까?
밥 먹으러 가야죠 이제 할머니랑. 아 배고프잖아요 솔직히. 배 안 고파요?
아,
솔직히 조금.
강요하십니까?
아니 진짜 맛있어. 우리 할머니 진짜 거의 반찬집 하려고 했던 사람이라서 진짜 맛있고 먹고 그냥 설거지만 하고 가면 돼요. 아니 왜냐면 먹었으면 일을 해야지. <laughs> 같이 가요.
인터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예? 아니 같이 가요.
<laughs> 인터뷰.
아니 왜 가는 거야? 그럼 니나 빵이라도 먹고 가자. 진짜 갈 거예요?
예.
아니 그럼 또 언제 올 건데요?
그거는 정확히 저도 모르겠지만, 네, 수고하십시오.
아 같이 가요. 거기로 갈게요 제가.